날카로운 터미어윙 블레이드! 파이널라빌리티! 바람이어 일어나라! 사이클럽! 빛과 같은 속도! 방속 이동! 파도의 화살! 아쿠아 에로! 파이널라빌리티! 바람처럼 내리꽂아라! 에테르 어택! 찢젤 듯한 물부이즘 드래곤! 무레 화살, 아쿠아 에로, 돌개 바람이여 일어나라, 스피인토 네이도, 강력한 기발, 하 파이트! 파도의 장벽, 샷크로즈, 파이널 어딘. 거대한 스토리아, 메가톤 업! 어둠의 숯니이 휘짐 하! 날카로운 검이어 윙레이드 파이널 어빌리티, 바람여 일어나라! 사이클론! 거대한 나어의꼬리여 메가톤 테이! 강력한 스톱, 스피닝 바이트! 파이널 어빌리티!

날카로운 검이요, 블레이드 간다! 거대한 꼬리요, 메가 먹물 분기, 블랙 아웃, 옥타 다리로 묶어라, 단단한, 폭발, 파이널 러빌리티, 거대한 파도여 일어나라, 바구의 파도, 날카로운 검이여 위플레이드 바람이여 일어나라, 사이클론, 방패여 막아라 리플렉트, 무심시한 광선, 레이저빔, 파이널 러빌리티, 바람을 가르는 검, 기간틱스. 바람처럼 내리꽂아라! 에테라 테 붉은 파도! 방파 테일! 달날같은 나름이여 소사라로즈파이 바람을 가르는 거! 기가틱 쏘! 파이널 어빌리티! 방패엄 마가라! 리플렉! 파이널 어빌리티! 파도의 화살! 아쿠아 에로 집게발 공격! 석완지 클라! 방패 엄마가라 리플렉트! 파이널 어빌리티! 바람을 가르는 검! 기간틱 소우드! 강력한 스파이크와 비명! 무장 크라! 스파클링 산타! 파도의 화살! 아쿠아 에로! 바람을 가르는 검! 기간틱 소우드! 파도의 화살! 아쿠아 에로! 무시무시한 광선! 레이저 빔 파이널 어빌리티 성스러운 빛이여! 홀리 브라이트! 돌풍이여, 일어나라! 에어 버스터! 강력한 발길질! 갤럭스 덤 킹! 파이널 어빌리티가도의 화살! 아쿠아 에로! 뛰어올라, 내려치라! 스탬프 킹! 날카로운 거명! 린 블레이드! 아! 뜨겁게 불태워라! 용의 숨결! 발판 아! 공격 스티키샷! 다리 공격 레그 위! 아! 파이널 어빌리티 세척에 뻗어나가라 스미슈터! 아! 파이널 어빌리티 소용돌이치는 부위 인페르노서 헤이! 결쳐라 독살 장막! 코브라의 위협! 암흑의 힘! 어둠의 착! 아날러빌리티 스킬처럼 튀어올라라! 스프링 짬! 돌풍이어 일어나라! 에어버스터! 자, 가져라! 파도의 화살! 아쿠아 에어! 날개끝 공격! 핵! 민트 버튼! 돌풍이어 일어나라! 뻗어 나가라! 스트림 십사! 날카로운 통념 크로키 커터! 간다! 얼음의 공격! 아이스 샷! 파도의 창벽! 샷 런! <목소리> 파이널 어빌리티! 강력한 이빨! 파워 파이트! 바람이여 일어나라! 사이클론! 뛰어올라! 내력 MP! 빠른 공격! 히트 앤 롯! 지옥의 손! 데빌 핸즈! 파이널 빌리티 독소를 뿜어내라! 패럴라이징 포스! 돌풍이여 일어나라! 에어 버스터! 바람처럼 내리꽂아라! 에테르 테택 빠른 공격! 히트 앤 롯! 지옥의 손! 데빌 핸 러빌리티 독소를 뿜어내라 패럴라이징 과 불꽃의 삼지창 제리샷 빠르게 돌격한다 슈팅핀 뛰어올라 내려차라 스탬프킥! 파이널 러빌리티! 붉은 달의 기온으로 내려모아 윗몸을 회전시켜라 갤럭시 백맨! 파이널 러빌리티 주용돌이 치는 러너 공격 스파이럴 샷! 양날개를 휘둘러라 에어 위식하이태로 갤럭시 세이 빼갈라러 빌리티 스타일러 달러